우주의 모든 물질과 에너지가 한 점에 모여 있었고 폭발하였고 지금도 팽창하고 있다. 빅뱅 이론입니다. 자세히 살펴보면 모든 물질과 에너지가 한 점에 모여 있었기 때문에 고온 고밀한 상태였을 겁니다. 상상도 못할 정도로 온도와 밀도가 높았겠죠. 이후에 터져버립니다. 빅뱅이죠. 그래도 한동안은 너무 뜨거워서 아무리 서로 충돌해도 뭉치질 못했기 때문에 물질조차 만들어내지 못했고 서로가 서로의 움직임을 방해했기 때문에 빛조차 퍼져나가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그 온도가 삼천 케이까지 식게 되었을 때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물질이 형성되고 그 물질들이 뭉쳐 수소와 헬륨이라는 원자를 질량 삼 대 일의 비율로 만들어낸 것이죠. 이렇게 물질들이 뭉치면서 자리를 내주며 빈 공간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빛은 퍼져나갈 수 있게 되었는데요. 우주는 계속 팽창하면서 식었고 삼천 케이 온도를 보여주던 빛은 현재 이 점 칠 케이까지 식어서 이 점 칠 케이의 온도로 우주 전체를 채우고 있습니다. 이 빛은 우주 전체를 채우고 있다고 해서 우주 배경 복사라고 부르고 현재의 우주 배경 복사인 이 점 칠 케이를 관찰하고 계산한 것이 바로 빅뱅 이론의 증거로 인정받은 것입니다. 다시 수소와 헬륨으로 돌아와서 우주에 떠돌아다니던 수소와 헬륨 원자는 모종의 이유로 서로 구름처럼 뭉치게 되었습니다. 성운이죠. 이 성운은 회전하면서 한 점을 향해 모이고 뜨겁게 열을 내며 빛을 내뿜게 되는데요. 이것이 바로 별, 즉 항성입니다. 항성은 핵융합이라는 것을 통해 에너지를 만들고 빛을 발합니다. 핵융합이란 수소와 같은 가벼운 원자가 모여 헬륨 원자와 같이 비교적 무거운 원자로 바뀌는 것인데요. 이 과정에서 어마어마한 에너지를 발생시키고 이 에너지는 열과 빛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항성은 가벼운 원소로 무거운 원소를 만들어내는 핵융합을 합니다. 수소에서부터 출발하여 헬륨, 탄소, 산소, 규소 등을 만들고 마지막에는 철까지 만들어내죠. 그러나 철보다 무거운 원소는 핵융합을 통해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핵융합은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과정이지만 철보다 무거운 원소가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에너지를 소모해야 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철보다 무거운 원소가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어마어마한 에너지를 공급해줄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별은 죽음이 가까워 오기까지 가벼운 원소를 사용해서 철까지의 무거운 원소를 만들어내는데요. 가벼운 원소를 모두 소모한 후에는 스스로의 무거워진 무게를 이겨내지 못해 폭발해버립니다. 초신성이라고 하죠.
태양처럼 작은 항성은 초신성이 될 수 없대요.
이 초신성 폭발에서 나오는 에너지를 사용해서 철보다 무거운 금, 우라늄과 같은 원소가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폭발에 의해 전 우주로 그 무거운 원소를 뿌려버리게 되죠. 그러던 어느 날 한 항성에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여느 항성과 같이 성운이 뭉쳐 항성이 되었고 남은 찌꺼기들을 뭉쳐 행성을 만들어내고 소행성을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지구가 탄생한 것이죠.
지구!
태양과 가까운 곳에는 끓는 점이 낮아 기체가 되기 쉬운 가벼운 원소, 즉 수소, 헬륨, 메테인 등이 날아가 버리고 밀도가 높은 원소인 철과 니켈 등이 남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태양과 먼 곳에 목성형 행성이 만들어지고 태양과 가까운 곳에는 지구형 행성이 만들어지게 된 것이죠. 행성은 항성을 만들고 남은 찌꺼기들이 뭉친 것이라고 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굉장히 뜨겁습니다. 지구는 사실 거대한 마그마 덩어리였죠. 거대한 마그마 덩어리 안에서 무거운 물체는 가라앉고 가벼운 물체는 위로 떠오르는 과정을 거치며 지각, 맨틀, 외핵, 내핵의 층상구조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리고 지구는 질량이 작은 행성이기 때문에 기체를 잡아둘 수 있는 중력이 약하고, 그렇기 때문에 수소, 헬륨과 같은 가벼운 기체는 지구를 떠나버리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질소, 산소와 같은 무거운 기체가 지구의 대기를 채우게 되었죠. 그리고 지구에서는 생명체가 탄생하게 됩니다. 원시 지구를 지나 생명체가 탄생한 순간부터 지구는 네 개의 시대로 구분됩니다. 선캄브리아기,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죠. 선캄브리아기에는 식물, 동물의 구분도 없이 바다에 떠다니는 조류나 굉장히 단순한 구조의 다세포 생물이 등장했는데요. 이후 고생대부터 식물과 동물의 구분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고생대에는 가장 원시적인 식물인 양치식물이 번성하게 되는데요. 대표적인 예시로는 고사리가 있습니다. 이후에 바다에는 삼엽충이라는 동물이 등장하고 고생대 말기까지 번성하게 됩니다. 또한 그 초기에는 필석이라는 부유동물, 중기에는 갑주어라는 원시 어류, 말기에는 방추충이라는 작은 유공충이 번성하였습니다. 또한 고생대 말기에는 지구의 대륙이 하나로 뭉친 판게아가 형성되었죠. 중생대로 넘어와 식물의 경우 은행나무와 같은 겉씨식물이 번성하였고, 육지에는 공룡이, 바다에는 암모나이트가 번성하였습니다. 또한 판게아가 갈라지면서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 지도를 만들어내는 과정이 시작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생대에는 속씨식물이 번성하고 육지에는 매머드가, 바다에는 화폐석이라는 큰 유공충이 번성하였습니다. 또한 고생대와 중생대, 신생대 사이에는 살고 있는 생물 거의 전부가 전멸하는 대멸종이 있었는데요. 중생대 말기에 공룡의 멸종을 초래한 대멸종은 멕시코 쪽에 떨어진 운석으로 인한 것이었고, 지각에서는 찾기 힘든 원소인 이리듐이 층을 이룬 것이 발견되어 그 증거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고생대와 중생대 사이의 대멸종은 그 증거가 명확하지 않아 화산 폭발이나 운석과 같은 몇 개의 가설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다만 판게아가 형성되면서 해안선이 줄어들고 생물의 서식지가 감소하면서 많은 생명체가 멸종을 맞이하였다는 것은 학계의 정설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몇 차례의 대멸종이 있었고, 신생대에는 기온이 내려가는 빙하기와 기온이 올라가는 간빙기가 여러 차례 반복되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재는 간빙기에 해당하기 때문에 지구온난화가 자연스러운 현상이라는 가설도 일각에서 제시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자연스러운 지구온난화 또한 인간 활동의 영향을 받아 이상기후가 만들어지고 온난화가 가속된다는 것은 거의 명확한 사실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빅뱅 이론이 무엇인지, 그렇기 때문에 물질의 생성이 언제 시작되었는지, 그때부터 퍼져나온 우주배경 복사가 빅뱅 이론의 증거라는 것, 그 이후에 일어난 항성의 탄생부터 핵융합과 초신성 폭발로 인한 원소의 생성까지, 또한 지구의 탄생 과정과 이후 지질시대에 번성한 생물들, 마지막으로 대멸종과 판게아의 형성 시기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과학교사 K였습니다.